봉하, 지난주 가장 핫했던 경기도 자원봉사 시군센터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양시 자원봉사센터의 직원들이 유기견 봉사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유기견 센터 입구에서부터 유기견들이 마중을 나와 직원들을 격하게 반겨줘서 행복했다고 하는데요. 봉사활동을 통해 봉사자들이 지켜야 할 수칙, 방향 등을 알게 되었고 봉사의 장점을 어떤 방식으로 알리면 좋을지 고민해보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고양시 자원봉사센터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군포시 자원봉사센터는 이엔오 한마음 봉사대와 함께 군포이동 마을 가꾸기 대청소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모두가 힘들었지만 마을을 깨끗하게 가꾼다는 생각에 다들 표정은 밝았다고 합니다. 청소가 끝나고 모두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에 귀가하였다고 하네요. 이엔오 한마음 봉사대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의 직원들이 지구의 날을 맞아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플로깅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모두 모여 인계동 일대와 효원공원에서 진행하였다고 하는데요. 쓰레기를 수거하고 분리배출을 하며 탄소중립을 실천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정말 멋있죠? <laughs>